테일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촉형이고요. 오늘 아르테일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소식을 전달해드리러 찾아왔습니다. 11월 15일 새벽 진행된 패치에서는 크게 두 가지가 업데이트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무릉대륙 업데이트며 두 번째는 거래할 아이템의 시세 확인 기능 추가입니다. 첫 번째 무릉부터 주요 업데이트 내용과 주요 사냥터 바로 알려드릴게요. 무릉도원은 무릉과 백초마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번 업데이트로 아르테일에서 모두 구현되었고요. 무릉은 오르비스에서 학을 타고 갈 수 있습니다. 시간 제한 없이 바로 타고 갈 수 있으며 무릉과 백초마을과는 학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무릉마을의 무기상인과 방어구 상인은 각 직업별 40렙 장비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무릉대륙의 주요 사냥터는 무릉 오른편에 있는 수련장, 그리고 태륜이 출현하는 야생곰의 영토, 요괴 선사가 출현하는 요괴의 숲, 크루와 캡틴이 출몰하는 해적단의 소굴이 있으며 하늘숲과 백초마을에 길목 사냥터가 있습니다. 사냥터별로 몬스터들이 주는 주요 드랍템들을 알려드릴게요. 훈련용 집힌형은 투구지력, 방패행운, 석궁 공격력 10% 등을, 훈련용 나무인형은 마이티블릿과 방패힘 60% 등을 드랍합니다. 하늘숲에 등장하는 흑전은 목비 표창과 활공격력 60%를 드랍합니다. 홍화사는 마이티블릿과 아크스태프, 두손검 공격력 10% 등을 드랍합니다. 달곰은 완드스태프 60%, 전신행운 100%, 마이티 블릿을, 판다곰은 뇌전수리검을 드랍합니다. 비급은 마이티 블릿과 귀민첩 60%를, 천록은 장갑 공격력 60%와 전신힘 10%를, 원공은 바이탈 블릿과 완드 60%를, 묘선은 귀지력 60%를 드랍합니다. 단지는 마이티 블릿을, 3단지는 붉은 채찍을, 도라지는 망토행운 10%, 늙은 도라지는 상의 행운 60%를 드랍합니다. 개비알은 귀지력 60%, 한손검 60%, 바이탈 블릿, 너클 공격력 10% 등을 드랍합니다. 크루는 건공격력 10%, 단검 공격력 10%를 드랍합니다. 캡틴은 상의 행운 10%를 드랍합니다. 저번 필드보스 패치에 이어서 이번 무릉대륙에도 필드보스가 추가되었습니다. 총 4종의 보스가 추가되었으며 드랍 관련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선인인형은 59레벨 HP 64만 3015며 3시간 30분에서 4시간마다 상급 수련장에서 출현합니다. 흰색 허리띠, 노란색 허리띠, 얼굴 장식 주문서를 비롯한 각종 주문서를 드랍합니다. 거대 도라지는 62레벨 HP 52만이며 1시간 20분에서 3시간마다 100년 된 약초밭에서 출현합니다. 70제 무기들과 펜던트 주문서류, 장갑 공격력 주문서 60% 등을 드랍합니다. 테류는 71레벨 HP 91만 4천이며 2시간 30분에서 2시간 50분마다 떠돌이곰의 영토에서 출현합니다. 주요 드랍템은 토비 표창과 단검, 너클, 활, 석궁, 도끼류 공격력 주문서와 스태프 마력 60% 주문서, 망토 행운 60%, 투구지력 60%, 전신지력 10% 등을 드랍합니다.
요괴선사는 77레벨 HP 100만 9천이며 2시간 30분에서 2시간 50분마다 요괴의 숲에서 출현합니다. 한손도끼, 두손검, 석궁 공격력 60%, 창 공격력, 건 공격력 10% 등과 80제 무기를 드랍합니다. 지금까지 무릉 업데이트 소식을 알려드렸고요. 다음은 새롭게 추가된 거래 시세 확인 시스템을 보여드릴게요. 자유시장에서 현재 보유한 아이템의 거래 버튼을 누른 후 시세 확인 버튼을 누르면 최근 거래가 된 100건의 거래 내역과 거래 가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주문서뿐만 아니라 무기나 방어구 등 장비템의 경우 강화가 된 장비 시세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 시세 확인 기능은 현재 실험 운영 중이기 때문에 참고사항으로만 확인해 주시고 추후 시스템이 변동, 삭제, 추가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감안해서 참고만 해주시고 실질적인 시세는 좀 더 꼼꼼히 따져서 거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무릉대륙 한 번씩 놀러가 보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업데이트를 통해 아르테일을 더욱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퇴근하고 아르테일에서 뵙죠.